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여성인권진흥원에서 성매매 피해 청소년 치료재활 사업을 운영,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를 이 자리에 부르신 이유도 아마 그거라서 <laughs> 부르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그 발제자들의, 세 분의 발제자들의 그 발제문을 읽고 중요한 내, 내용을 뽑았고, 그리고 질문을 그 두 가지 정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매매 문제는 저는 그냥 제 발제문을 제가 그 토론하듯이, 아, 발제가 아니라 토론문을 토론하듯이 써왔습니다. 읽겠습니다. 예, 성매매 문제는 인권의 문제이며 권력의 문제, 사회의 문제입니다. 한 교수님은 어떤 글에서 성매매는 돈을 매개로 하는 성폭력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제, 저의 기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몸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문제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오늘의 주제인 성매매 유입 아동 청소년의 보호 방안 이전에 아동 청소년이 성매매에 유입할 수 없는 사회 구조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위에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성매수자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해 청소년 보호 방안과 성매수자에 대한 강력한 처벌에 두 바퀴가 있어야 우리 피해 청소년들이 피해에서 벗어나서 건강하게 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발제자 세 분이 원고에서 모두 언급된 성매매 피해 청소년 치료재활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오 년 시범사업으로 시작했고 이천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위기교육, 위기청소년 교육센터라고 부르고는 있지만 장소의 의미가 아니라 일 년마다 재위탁을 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의 성격입니다. 그러나 현재 성매매 피해 청소년 지원을 위한 거점 기관이 없는 상황에서 위기청소년 교육센터 두 명의 실무자들은 두 명이 일을, 전담 인력 두 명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무자들은 피해 청소년 발견을 위한 아웃리치, 그리고 사십 시간의 교육과 상담 및 사례관리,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킹 업무 등 일 인 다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성매매 피해 청소년 치료재활 사업이 비록 성매매 재유입 방지 교육으로 시작, 시작됐지만 그 상담 및 사례관리 지원이 그 교육 효과와 시너지를 내면서 이천십일 년에는 구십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회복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해 중앙센터에서는 지역 위기청소년 교육센터를 대상으로 사례관리 컨설팅을 진행했는데 지역센터에서 진행하는 사례관리 지원이 임파워먼트 중심의 사례관리 모델로 성매매 피해 청소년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재인식하게 하고 자기 비하를 낮춰주어서 역량 강화할 수 있는 인식, 인식의 전환기를 제공하고 있다는 결과를 도출해냈습니다. 교육에 참여했던 피해 청소년들에게 위기, 위기 청소년 교육센터는 마음 놓고 드나들 수 있는 안전한 놀이터이며 실무자들은 마음을 터놓고 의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어른입니다. 열악한 근무환경 속에서도 지역 위기청소년 교육센터 실무자들은 성매매 피해 청소년을 한 명이라도 더 지원하여서 건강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타가 났는데 제가 못 고쳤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이현숙 대표님의 발제문에서는 청소년 지원단의 실제를 보여주시면서 성매매 피해 청소년 지원 관련 공백이 생기는 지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성매매 피해 청소년의 특징을 일반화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 저희 치료재활 사업에 그 교육에 참여하는 학생 중에 그 위기, 그 가출 청소년보다는 그 재학 청소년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천십구, 이천십육 년 오십구 점 이 퍼센트의 재학 비율을 보이고 있고요. 어, 다른, 서로 다른 청소년들의 욕구를 고려해서 각 케이스에 맞는 전문적 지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드롭인 센터를 제안하셨는데 그것에 동의하며 성매매 피해 청소년들이 공간뿐만 아니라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상담자 등을, 등의 전담 인력을 이십사 시간 배치하는 것이 수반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조주은 입법조사관님 발제문에서 성매매 피해 청소년을 피해자로 명확하게 규정하지 않아서 인권침해, 함정수사 등의 대상이 되어 이 차 피해를 입는 현실은 지금 저희 현장에서도 계속 제기되었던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발제자가 업무협약을 통한 기관 간 연계 강화와 수사 및 재판 관련 매뉴얼 제작을 개선 과제로 제시, 개, 그 개선 과제 중에 하나로 제시하셨는데 반드시 고려해야 될 상황은 단순한 업무협약 체결이나 매뉴얼 제작은 성매매 피해 청소년에 대한 실질적 보호 및 지원체계 강화로 이어, 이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관련 부처, 이런 관련 부처와 관련 부처의 담당자들에 대한 그 현실적인 성매매 예방교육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젠더 관점에서 청소년 성매매 문제를 바라보고 지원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발제문에서 성폭력과 성, 아까 조준 조사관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성폭력과 성매매 피해 개념화가 서로 다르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매매 문제의 전문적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하신 것 같은데 성매, 성폭력과 성매매 간 부분을 명확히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피해 청소년들 중에 성매매 피해에 앞서서 성폭력 피해를 경험한 경우가 상당수이며 성매매 피해 장면에서 발생하는 성폭력 등과 어떻게 다르게 개념할 수 있는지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조진경 대표님 발표문에서 그 발제문에서 법률상 용어 정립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요. 피해자 보호 관점을 명확히 하는 법이 새로운 프레임을 음, 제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아청법 개정 시에 법률상 용어 정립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법률상 용어가 성매매 피해 청소년을 바라보는 사회 인식에 영향을 준다는 점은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매매 피해 청소년 지원 전담부서 및 단위 부재를 지적하, 지적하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족하다 보니까 성매매 피해 청소년에 대한 탈성매매 교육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위기청소년 교육센터 실무자들에게 요구되는 업무들이 업무와 역할은 실무자 수, 센터 규모 등 현실에 비해 굉장히 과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발제자가 강조했듯이 성매매 피해 청소년 지원에 요구되는 일련의 과정, 어, 조진경 대표님 발제문을 보시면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써 있습니다. 그것을 고려한 종합지원센터 마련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발제문에서 성매매, 성폭력 피해 청소년 모두를 성착취 피해 청소년으로 보아서 통합적 지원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하셨는데 성착취라는 개념 아래 동일한 형태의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인지 궁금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자리에서 성매매 피해 청소년들을 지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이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방안들이 나, 음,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짧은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